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 인 방송 최익규 룸입니다. 오늘은 제십삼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코로나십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팬데믹이 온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. 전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크게 유행하는 현상이 팬데믹이죠. 세계적으로 방역체계가 모범 국가로 알려져 있는 우리나라도 조금 사그라지는 듯 했다가도 또 확진자가 늘어나고 하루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세계적인 큰 재앙이 우리의 주위를 맴돌면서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누구를 원망할까요? 이 재앙은 자연을 파괴하고 법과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마구 살아온 나 때문입니다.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면서 회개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. 이 세계적인 큰 재앙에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. 눈물로 회개를 한 다음 나의 가슴으로 너를 가려주고 덮어주고 막아주고 감싸주어야 합니다. 가려주고 덮어주고 감싸주면서 너와 나를 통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놀라운 세상을 맞이해 보십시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